할 줄 아는 게 다들 뭔가가 있잖아요. 근데 그냥 두면 취미생활에서 끝나잖아요. fpv 드론은 겁이 많으면 할 수가 없어요. 엄청 대범해야 돼요. 사오십만 원을 지금 당장 내 손에서 찢어버릴 수 있는 사람은 할 수 있어요.
비행을 하시다가 파손되거나 이런 경험은 없으신 거예요?
아, 엄청 많아요. 몇 대를 해먹은지 모르겠어요. 이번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사 일 동안 진행되는 거거든요. 사 일 연속 촬영을 하고 제가 받는 페이는 삼백팔만 원입니다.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남들은 못 보는 view를 저는 볼 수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구에서 콘텐츠 제작을 하고 있는 김재윤이라고 합니다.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저 이제 오늘 일, 오늘 드론 촬영이 있어서 어, 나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세요?
여러 콘텐츠 제작을 하기도 하고 드론 촬영을 하기도 하고.
어제도 촬영 갔다 오셨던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어제 안동에 가서 드론 촬영했고 오늘은 그거랑 같은 프로젝트인데 경주로 갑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게 경상북도 관광 홍보 영상, 거기서 이제 드론 파일럿으로 참여를 하게 돼서 거기로 갈 예정입니다.
네, 지금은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지금 가는 곳은 불국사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사람들이 관광 다닐 수 있는 유적지나 볼만한 곳들, 그런 걸 또 촬영하러 갑니다.
촬영 허가가 나기가 되게 힘든 구역들 아닌가요?
그렇죠. 저희 촬영 가는 지역 중에 포항이나 이런 데는 주변에 공항도 있고 발전시설도 있고 이러면은 허가가 조금 어렵긴 하죠.
대표님은 이 일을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제가 드론을 날리기 시작한 건 이천이십일 년, 삼 년, 사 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어떤 계기로 접하시게 되신 거예요?
유튜브를 보고 조니 에프피브이라는 드론 파일럿이 있거든요. 그분이 날린 영상을 보고 아, 이거 너무 멋있다. 한국에서 날릴 줄 알면 이거는 돈 되겠다 <laughs> 싶어서 이제 시작을 했죠. fpv 드론이 뭔지 일단 좀 말씀을 드리면 레이싱 드론이라고 보는 게 이해하시기 편할 거고, 강한 출력, 뛰어난 조작 능력 이런 것들이 조합이 돼서 엄청 빠르게 날아다니는 드론을 말하는데, 거기 위에 카메라가 올라가게 되면 역동적이고 영상미를 가진 영상이 나와요. 그래서 거기서 엄청 감동을 받아가지고 우리나라에는 날릴 줄 아는 사람이 없나 했더니 몇 분 안 계시더라고요. 나는 이 능력을 익혀서 돈도 벌고 내가 만들고 있는 콘텐츠의 질도 조금 높이고, 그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드론을 연습을 하고 공부를 했죠.
네. 근데 원래 영상을 전공하셨던 거예요?
아니요, 제가 전공은 음악이 전공이에요. 제가 음악을 하면서 저희도 유튜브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유튜브를 조금 찾아봤죠. 어떻게 한다, 저떻게 한다 이렇게 했던 게 제일 처음 시작이었어요.
그러다가 언제부터 영상 쪽으로 완전히 틀게 되신 거예요?
완전히 틀게 된 거는 코로나가 딱 터진 순간.
공연이 없어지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어떻게든 계속 살려고 했었는데 음악을 하면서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다 보니까 제가 할 줄 아는 모든 능력을 돈으로 바꿔야 되는구나. 할 줄 아는 게 다들 뭔가가 있잖아요. 근데 그냥 두면 취미생활에서 끝나잖아요. 근데 자기 할 줄 아는 걸 돈으로 바꾼다면 그거는 또 다른 얘기가 되겠죠. 사실 뭣도 모르고 시작한 거예요.
유튜브를 보고 시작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대표님은 돈 주고 배우거나 이런 경험은 없으셨던 거예요?
간단하게 뭐 소액으로 결제해서 온라인 강의를 본다거나 뭐 이런 건 있었는데, 뭐 커리큘럼을 짜두고 순차적으로 배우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저는 제가 궁금한 걸 그때그때 해소하는 게 더 좋아서 유튜브를 찾아보고 그때그때 맞게 익히고. 유튜브 최고입니다, 여러분. 없는 게 없어요. 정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좋은 정보를 솎아내는 게 운명인 거죠, 요즘은.
그럼 드론도 따로 배운 건 없으시고 유튜브에서 다 보고 하신 거예요?
그렇죠. 유튜브에서 보고 하고, 레이싱 드론 같은 경우는 실제로 비행까지 가기가 생각보다 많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전에 시뮬레이터로 연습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 프로그램이 스팀 아세요? 스팀? 그 게임 플랫폼이잖아요. 거기에 가면 있거든요.
진짜 게임을 하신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게임한다고 생각하고 그걸 했어요.
음, 그러면 실제랑 차이는 별로 없어요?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근데 그래도 사실 저도 막 돈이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또 뭣도 모르고 날렸다가 기체를 부러뜨리면은 다시 사야 되잖아요.
네. 음.
드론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기체는 사지도 않았어요. 아예 쳐다도 안 봤어요. 한 두 달 정도 시뮬레이터만 했어요.
실제 기체 처음 날리실 때는 잘 띄우셨어요?
네.
어.
괜찮았어요. 보통 많은 사람들이 시뮬레이터랑 실제랑은 다르다, 이걸 왜 하냐, 이건 가짜 아니냐, 아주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요. <laughs> 시뮬레이터랑 그 실제 비행이랑 무게감이나 바람이 분다 뭐 이 정도 차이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기체가 날아다니는 느낌이나 이런 거는 엄청 잘 만들어 놨거든요. 시뮬레이터로도 충분히 연습이 되고 그걸 해야만 저는 실제 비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대표님이 처음 실제로 날리셨던 드론은 가격이 얼마 정도 했었어요?
제가 처음 샀던 드론은 뭐 해외에서 조립 기체들을 완제품처럼 조립을 해서 팔거든요. 조립 컴퓨터 느낌처럼 한 오십만 원 정도?
음.
기체 한 대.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 그 정도 가격대만 돼도 스펙이 좋기 때문에, 특히나 촬영을 목적으로 한다면은 그 이상의 비용을 굳이 지불 안 해도 될 정도. 대신 이제 에프피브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잘 만들어진 기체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고 잘 움직이는 손가락이 더 중요해요.
아, 보통 속도가 얼마 정도 나와요?
사오십 킬로미터 이상은 나오고, 제일 빠르게 촬영했을 때는 레이싱 경기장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시속 한 백이십 킬로미터.
어?
fpv 드론은 겁이 많으면 할 수가 없어요. 엄청 대범해야 돼요. 왜냐면은 기체 한 대가 한 사오십만 원 정도 한다고 했잖아요. 사오십만 원을 지금 당장 내 손에서 찢어버릴 수 있는 사람은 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찢어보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드론도 자격증이 필요 있는 건가요?
그쵸. 자격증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자격증이 생각보다 체계적으로 나누어져 있어서 일 종부터 사 종까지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음. 대표님은 몇 종이신 거예요?
저는 일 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종이 제일 높은 등급이고 사 종은 따기 쉬워요.
아,
사 종은 그냥 인터넷에서 인강 듣듯이 이제 교육 수료만 하면 되거든요. 사종만 가지고 있어도 취미로 날릴 만한 드론들은 다 날릴 수 있어요.
뭐 일, 이 종 같은 경우는 그럼 따는 데 필요한 건가요?
음, 실제 기체 비행 시간을 채워야 되거든요. 드론 기체를 가지고 있는 학원이나 교육기관에 가서 이제 배워야 되기 때문에 자격증 따는데 그래도 한 이백만 원 정도는 쓴 것 같아요.
오늘 쓰실 장비들이에요?
맞아요. 여기 오늘 사용할 fpv 디제이아이 아바타.
대박. 금이 가 있네요. <laughs>
그죠? 박았습니다. 이래요.
오늘 그럼 그것만 날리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에프피브이하고 이렇게 센서 드론하고 드론하고.
센서 드론 같은 경우는 언제 날리시는 거예요?
센서 드론 같은 경우는 좀 정적인 장면, 전체적인 전경이 보여야 될 때 그런 장면에서 센서 드론 촬영을 하고 좀 다이나믹하게 보여야 되고 디테일이 담겨야 될 때 에프피브이를 사용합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고 그런 장면을 찍을 때 쓰시는 거예요?
맞아요. 문 통과하고 막 통과하다 부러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기체 살 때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
케어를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아, 아까운 것 같은데 하고 안 들면은 며칠 안 가서 깨져요.
이제 찍으시는 거예요?
네.
아까 보니까 드론 금지라고 써있던데.
그죠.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남들은 못 보는 view를 저는 볼 수 있잖아요.
와, 근데 되게 게임 맵 같네요.
맞죠?
원래 게임 좋아하세요?
제가 레이싱 게임 진짜 좋아합니다. 카트라이더.
이런 드론 촬영은 성수기나 비수기가 따로 없나요?
성수기 비수기가 아무래도 있죠. 계절 좀 많이 타요. 겨울에는 우리나라 숲이 많고 나무가 많은 나라라서 촬영하면은 나무가 항상 같이 나오거든요.
네.
어디서 뭘 찍어도. 겨울에 찍으면 좀 앙상해 보여서 나중에 해당 지역에서 뭐 축제를 한다거나 이럴 때 쓰기 좀 아쉽거든요.
음. 겨울에는 손도 시려가지고 지금 맨손으로 운전하시는데 따로 장갑도 안 끼시는 거예요?
네, 저는 드론 촬영할 때는 장갑을 안 껴요.
네.
조금만 삐끗해도 사고가 나기 때문에 민감하게 저도 반응을 하려면은 장갑을 낄 수가 없어요.
음. 동상 걸리시는 거 아니에요?
참아야죠. fpv 드론 한번 날려볼게요.
이거는 목에 걸고 하시네요.
맞아요. 걸고 해야 돼요. 왜냐면 고글을 끼고 하기 때문에 제가 놓치면은 큰일 납니다.
네. 아.
사람들이 다 구경하시네요.
다보탑 사이 지나갈 수 있나요?
법탑 위험합니다. <laughs> 거, 거긴
한 달에 촬영을 보통 몇 번 정도 나오시는 편이에요?
주에 일에서 이 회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실례가 안 된다면 이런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인건비가 어떻게 돼요?
기체나 저희 운용하는 시간에 따라서 좀 디테일하게는 달라지긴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fpv 드론이 포함되어 있고 하루 종일 촬영하는 걸 기준으로 계산이 되다 보니까 이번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사 일 동안 진행되는 거거든요. 사 일 연속 촬영을 하고 제가 받는 페이는 삼백팔만 원입니다.
이렇게 연속된 촬영이 잡히는 경우가 많나요?
그렇게 자주 있진 않아요. 대부분은 하루, 지금같이 뭐 에프피브이로 영상을 촬영하는 것 말고도 건축물이 올라가는데 조감도를 촬영해야 된다, 그런 일들도 있고요. 웬만한 일들은 다 하루에 끝나죠. 길어도 뭐 한 세네 시간.
어, 혹시 순수익은 어떻게 되는지. <laughs>
장비나 이런 거는 일단 뭐 제하고 지금 당장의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거는 세금 제외하면은 백 퍼센트죠.
초기 자본금은 그럼 어느 정도 들었다고 보면 될까요?
초기 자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기체 한 두 대 정도 사고 뭐 연습하는 것도 좀 있을 거고 배터리라던가 뭐 조종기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산다고 치면은 적게는 한 오백만 원에서 많게는 한 천만 원 정도 기본적으로 비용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음, 차 안에서 날리시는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자주 하세요?
네, 생각보다 자주 하는 편이에요. 밖에 너무 춥거나 이착륙을 하기 괜찮은 장소가 없을 때 차 위에 두고 이제 띄우기도 해요.
차가 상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네.
저희 뭐 제 차니까. 그쵸.
이게 숨 참고 보게 되네요.
그렇죠. 조종할 때도 그렇게 해야 돼요.
이게 아무래도 드론은 날씨의 영향을 진짜 많이 받잖아요. 비행하는 날에 참고하는 앱이나 이런 것도 있으세요?
사실 날씨 같은 건 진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아침에 시리한테 물어보거나 네이버에다가 검색을 하죠, 그냥.
네. 일출이나 일몰 시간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애플워치를 촬영 때는 무조건 차고 나가거든요. 이거, 이걸 제일 많이 보긴 한데 해가 제일 높이 떴을 때를 지나서 넘어갔다, 이게 딱 표시가 나요. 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은 일몰이거든요.
네네.
그리고 나침반하고 어느 방향으로 보고 있는지 내가. 일단 테스트로 경로 먼저 한번 볼게요.
확실히 <laughs> 매빅을 날릴 때보다 손가락이 되게 세심해지시더라고요.
무서워가지고.
<laughs>
그래, fpv 할 때는 조정 이렇게 두 개로 잡고.
어이씨.
대표님이 생각하셨을 때 이 드론의 장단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장점은 자기 능력껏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거고, 단점 같은 경우는 사실 또 그렇게 일이 많은 편은 또 아니에요. 많이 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처음에 입문하기가 또 쉽지가 않아서 진입하기 어려운 게 조금 단점이 아닐까.
그럼 이 업을 추천하세요?
어, 저는 추천합니다. 재밌기도 하고 객관적으로 보면은 고수익인 일에 저는 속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루 일당 적게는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 넘게도 받기도 하고, 그런 거 보면은 매일매일 일하고 이러지 않더라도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어려움 없을 정도로 수익이 발생을 하다 보니 그런 건 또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앞으로 대표님의 목표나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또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뭐 드론을 하고 있지만 뭐 에이아이라거나, 그리고 지금 제가 공부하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 지금 대학원에서 문화 콘텐츠 공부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조금 더 정진을 해야 될 것 같고, 시간이 없네요. 할 일 태산이라.
대표님의 직업을 십 점 만점이라고 판단한다면 몇 점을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한 팔 점?
어, 이 점이 빠진 이유가 뭘까요?
다음 달을 알 수 없다. 이런 프리랜서에 가까운 일들을 하면 다음 달이 매번 걱정이거든요. 뭐 어떨 때는 뭐 돈을 굉장히 많이 벌 때도 있고 일이 하나도 없는 달도 있어요.
네.
그 다음 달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이, 네네.
마지막으로 <laughs> 어떠한 일을 하고 싶은데 막상 못 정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열정이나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돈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일을 해야 잘할 수 있다라고 말하지만 잘하는 일을 좋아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반대로 생각하는 게 음악을 하면서 약간 그런 습관이 생겼거든요. 음향 믹싱을 하거나 이러면은 드럼, 기타, 베이스 이렇게 세 개의 악기의 소리가 난다. 그런데 드럼 연주자가 본인 소리를 올려달라 그래요. 그러면 항상 역으로 생각해야 되거든요. 드럼 소리를 올리는 게 아니라 나머지 소리를 낮춰야지 드럼 소리가 들리게 돼요. 이런 거에 있어서 좀 역으로 생각해 보면은 오히려 도움이 될 때가 많아요. 지금에 와서 느끼는 생각이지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